혹시 밥을 조금만 먹어도 가슴이 답답하고 타는 듯한 통증 때문에 고생하신 적 있으신가요? 눕기만 하면 속이 쓰리고 신물이 올라와 잠을 설치는 날 그냥 소화가 안 되는 건가 하고 넘기셨던 경험 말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 들어서 당연한 증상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바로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질환 때문인데요. 최근에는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 사이에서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서울대 의대 건강자료에서도 역류성 식도염은 반드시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 질환이라고 강조했을 정도로 결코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한 번 생기면 예전 상태로 되돌리기 쉽지 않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예방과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 역류성 식도염을 포함해 속쓰림, 소화불량, 위산역류 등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이야기를 드리려 합니다. 바로 우리 주방에 늘 있지만 그 진짜 가치를 몰라 그냥 향신료 정도로만 쓰던 월계수잎이 주인공입니다. 월계수잎은 단순히 국물 낼 때 쓰는 재료가 아니라 위장을 보호하고 혈관과 면역을 지키며 심지어 노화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 천연보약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월계수잎의 대표 효능 다섯 가지와 더불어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두 배가 되는지, 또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주의해야 할 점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건강 백 세까지 책임져 드릴게요. 먼저 실제 사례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택에 사는 육십팔 세 최성자 어르신은 밥을 조금만 먹어도 가슴이 타는 듯한 고통 때문에 병원에 가셨는데 역류성 식도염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약을 먹어도 속이 편하지 않았던 최 여사님이 지인의 권유로 월계수잎차를 마시기 시작했는데요. 신기하게도 속쓰림 증상이 줄고 무엇보다 밤에 누워도 신물이 올라오지 않아 숙면을 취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월계수잎에 들어있는 과학적 성분 덕분이었습니다. 농촌진흥청 국립농업과학원 자료에 따르면 월계수잎에는 비타민씨, E, 폴리페놀, 유제놀, 시네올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합니다. 이중 유제놀과 시네올은 위산 역류를 억제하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해 위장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연구에서도 월계수잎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역류성 식도염 발병률이 무려 사 퍼센트나 낮았다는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월계수잎이 위 건강뿐 아니라 심혈관, 혈당, 면역력, 노화 예방까지 어떤 도움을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우리 몸을 살리는 진짜 보약이 되는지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월계수 잎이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효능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향신료 정도로 생각했던 이 잎이 사실은 뼈, 혈관, 면역, 피부, 심지어 당뇨 관리까지 지켜주는 천연보약이라는 사실을 아시면 놀라실 겁니다. 첫 번째 효능은 위장과 소화 기능 개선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이 과하게 분비되거나 역류하면서 속쓰림, 트림, 더부룩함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월계수 잎에 들어있는 시네올과 유제놀이라는 성분은 위산 분비를 조절하고 위장 운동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소화가 원활해지고 음식물이 장으로 잘 내려가 불편함을 줄여줍니다. 실제로 유럽에서는 오래전부터 월계수 잎차를 위염이나 속쓰림 환자들에게 민간요법처럼 권장했다고 해요. 서울 아산병원 자료에서도 허브류 중 시네올이 위식도 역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속을 달래주고 소화 불량을 풀어주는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효능은 심혈관 건강과 혈압 안정입니다. 어르신들 혈압 때문에 매일 혈압약 챙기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월계수 잎에는 칼륨과 폴리페놀이 풍부해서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미국 심장학회 저널 제이에이씨 연구에서도 칼륨 섭취가 늘어난 그룹은 고혈압 발생 위험이 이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월계수 잎차 한 잔이면 짠 음식을 즐겨 드시는 한국인 식습관에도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충북 제천에 사는 칠십이 세 김모 어르신은 평생 짠 음식을 좋아하셨는데 혈압이 오르내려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따뜻한 월계수차를 꾸준히 마신 이후 혈압 수치가 안정되면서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좋아졌다는 말을 들으셨다고 합니다. 세 번째 효능은 혈당 조절과 당뇨 예방입니다. 질병관리청과 더블유에이치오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육십 세 이상 한국인의 네 명 중 한 명은 당뇨 또는 당뇨 전 단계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월계수 잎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테르펜 성분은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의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 파키스탄 카라치 의대에서 진행한 임상 연구에서는 제이형 당뇨 환자에게 월계수잎 분말을 삼십 일간 섭취하게 했더니 혈당 수치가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도 크게 떨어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즉, 당뇨 관리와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
네 번째 효능은 면역력 강화와 염증 완화입니다. 월계수 잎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가라앉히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관절염이나 근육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주목하셔야 합니다. 월계수 잎에는 유진몰, 파테놀라이드 같은 항염 성분이 들어있어 관절 염증을 줄여주고 통증을 완화해줍니다. 실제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허브 면역 강화와 염증 완화 보조 식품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난 칠십 대 초반 이순자 할머니는 무릎 관절염 때문에 계단을 오르내리기 힘들어 하셨는데 월계수 잎차를 습관처럼 드신 이후 무릎 통증이 줄고 잠도 잘 잤다고 말씀하시더군요. 단순한 경험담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항염 효과가 입증된 성분 덕분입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피부 노화 예방과 뼈 건강입니다. 월계수 잎에는 비타민 A, C, E와 각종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활성산소를 줄여 노화를 늦추고 피부 탄력을 유지해줍니다. 동시에 칼슘 흡수도 도와 뼈 건강을 지켜줍니다. 어르신들께서 흔히 걱정하시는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 실제로 국내 대학병원 연구에서도 월계수잎 추출물이 골밀도 유지에 긍정적 영향을 준다는 동물 실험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 어르신들께 특히 권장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월계수잎은 위장을 편안하게 하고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키며 면역력을 높이고 노화를 늦추는 데까지 도움을 주는 만능 약초 같은 존재입니다. 그냥 향신료로만 쓰기에는 너무 아까운 보물이죠. 이제 중요한 건 월계수 잎을 어떻게 드셔야 효과를 두 배로 얻을 수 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그냥 고기 삶을 때 한두 장 넣고 건져내는 것만으로는 사실 충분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실생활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올바른 섭취법 세 가지와 주의해야 할 점, 찰떡궁합 음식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섭취법은 차로 끓여 마시기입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지요. 말린 월계수 잎 스무세 장을 깨끗하게 씻어 물 오백 밀리리터에 넣고 약한 불에서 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은은한 향이 나는 월계수차가 완성됩니다. 기름진 음식 드신 후 속이 더부룩할 때 한 잔 드시면 소화가 훨씬 편안해지고 위산 역류 증상도 완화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밤에 자기 전 따뜻하게 한 잔 마시면 속이 차분해져 숙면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향이 강하기 때문에 너무 오래 끓이지 말고 연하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섭취법은 국이나 찌개, 찜 요리에 넣기입니다.
된장국, 김치찌개, 갈비찜, 돼지고기 수육 같은 요리에 월계수 잎 한두 장을 같이 넣어보세요. 잡내가 사라질 뿐 아니라 기름진 맛이 부드러워져 소화가 잘 됩니다. 특히 고기를 좋아하시지만 소화가 더디거나 속쓰림이 잦은 어르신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충남 아산에 사는 칠십사 세 박모 어르신은 고기만 먹으면 늘 체했는데 며느리가 월계수 잎을 넣어 삶아준 이후로는 부담 없이 드셨다며 고마워하셨다고 합니다. 세 번째 섭취법은 밥을 지을 때 활용하기입니다. 쌀을 씻어 밥을 안 칠 때 월계수잎 열두 장을 함께 넣어보세요. 밥에 은은한 향이 배어 더 구수하고 산뜻해지고 여름철에는 밥이 쉬는 걸 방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실제로 예전에는 곡식 보관할 때 월계수 잎을 넣어두어 벌레나 곰팡이를 막기도 했습니다. 즉, 밥맛과 보관성 모두에 도움이 되는 생활 지혜였던 거죠. 그렇다면 주의할 점도 알아야겠죠. 첫째, 월계수 잎은 절대 그대로 씹어 삼키면 안 됩니다. 섬유질이 질겨서 소화가 잘 안 되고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향만 우려내고 건져내야 합니다. 둘째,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스무세 장 정도가 적당하지 많이 넣는다고 효과가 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약물 복용 중이신 분들 주의가 필요합니다. 혈압약이나 혈당약을 드시는 분들은 월계수 잎을 꾸준히 드시기 전에 담당 의사와 꼭 상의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월계수 잎 자체가 혈압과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약효와 겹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찰떡궁합 음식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궁합은 레몬과 월계수 잎입니다. 레몬의 비타민씨와 월계수 잎의 항산화 성분이 만나면 면역력 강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실제로 겨울철에 따뜻한 월계수차에 레몬즙을 몇 방울 떨어뜨려 마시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경험담이 많습니다. 두 번째 궁합은 생강과 월계수 잎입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는데 월계수 잎의 소화 촉진 효과와 만나면 속이 한결 편해지고 면역력까지 올라갑니다. 실제 한방에서는 소화 불량이나 기침 완화에 생강과 월계수 조합을 자주 사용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궁합은 꿀과 월계수 잎입니다.
꿀은 항균항염 효과가 뛰어나서 월계수 잎차에 꿀을 한 티스푼 넣어 드시면 목이 부드러워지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겨울철에 특히 좋은 조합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상극 음식도 있습니다. 첫째, 카페인이 많은 커피와 함께 마시는 것은 피하세요. 카페인이 위산 분비를 자극해서 월계수 잎의 효과가 줄어듭니다. 둘째, 지나치게 짠 음식과 함께 쓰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월계수 잎은 혈압 안정에 좋지만 짠 음식이 많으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셋째, 알레르기 체질인 분들은 처음에는 아주 소량으로 시작하시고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게 안전합니다. 정리하면 차로 끓여 마시기, 국집 요리에 넣기, 밥 지을 때 활용하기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소화와 혈관 건강이 크게 달라집니다. 거기에 레몬, 생강, 꿀 같은 궁합 재료까지 더하면 월계수 잎의 효과를 두 배로 높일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오늘은 우리가 흔히 국물 낼 때만 쓰던 월계수 잎이 사실은 위와 장을 편안하게 하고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키며 면역력과 관절 건강, 심지어 노화 예방까지 돕는 천연보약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핵심만 정리해드리면요. 첫째, 월계수 잎은 속쓰림과 역류성 식도염 같은 위장 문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칼륨과 폴리페놀이 풍부해서 혈압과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셋째, 당뇨 환자에게도 긍정적인 효과가 확인될 만큼 혈당 조절에 좋습니다. 넷째, 항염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이고 관절 염증을 줄여줍니다. 다섯째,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노화 예방과 뼈 건강에 기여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대표 효능만 봐도 월계수 잎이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는 점을 아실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방법은 세 가지였습니다. 차로 끓여 마시기, 국이나 찌개찜 요리에 넣기, 밥 지을 때 활용하기. 여기에 레몬 생강꿀과 함께하면 효과는 두 배가 되고 반대로 커피나 지나치게 짠 음식과는 피하는 게 좋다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중요한 건 이걸 한 번에 많이 하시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저녁에 국 끓일 때 월계수 잎 한 장만 넣어보세요. 내일 아침에는 따뜻한 월계수차를 한 잔 우려 드셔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밥을 지을 때 살짝 넣어 향을 즐겨보시는 겁니다. 이렇게 작게 시작해서 꾸준히 이어가는 게 건강을 지키는 진짜 방법입니다. 몸은 정직해서요. 하루 이틀은 티가 안 나도 일주일, 한 달이 지나면 분명히 차이를 느끼게 됩니다. 속쓰림이 덜하다, 혈압이 안정된다, 잠이 깊어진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여 결국 백세 건강으로 이어지는 거죠. 저는 오늘 영상을 보시는 어르신들과 자녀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매일 식탁 위에 있다는 겁니다. 약국이나 병원만이 해답이 아니에요. 우리 부엌에 있는 작은 재료 하나가 약이 되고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말씀드린 월계수 잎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응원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혹시 지금 건강이 많이 불편하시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작은 습관부터 하나씩 바꿔보세요. 월계수차 한 잔, 짠 음식 줄이기, 하루 십 분 걷기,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내일의 여러분을, 그리고 십 년 뒤에 여러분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희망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따뜻한 건강 정보를 준비해서 여러분의 백세 인생 든든히 지켜드리겠습니다. 건강은 선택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길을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